배우 김부선 씨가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 연일 더불어민주당 대권주자인 이재명 경기도지사를 공개 비판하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는 이 지사의 음주운전 전력을 거론하며 목소리를 높였다. 김 씨는 삼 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이 지사 대선 캠프 대변인이 지난달 에스엔에스 상에서 음주운전을 옹호하는 듯한 글을 올린 사실이 뒤늦게 알려져 사퇴한 기사를 공유하며 상대 후보들은 이재명 음주전과 기록 시급히 찾으셔야 한다고 적었다. 그는 이재명이 한 번은 대리기사를 내 집에서 새벽에 부른 적이 있었다며 나는 시간이 꽤 지났는데 술도 다 깼는데 돈 아깝게 웬 대리기사 부르냐 말하자 이재명은 음주운전 한 번만 더 걸리면 면허 취소된다고 한 적이 있다고 말했다. 이어 이미 두 번이나 걸렸다고 했다며 이재명 후보는 음주운전 전과 이 회 이상이라는 거에 십팔 조 건다고 주장했다. 앞서 민주당 상근부 대변인 출신으로 이재명 캠프에서 활동하던 박진영 대변인은 지난달 십오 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음주운전은 분명 잘못된 행동이지만 대리비를 아끼려는 마음에서 음주운전을 했을 수 있다. 가난이 죄라고 느낄 수 있다고 밝혔다.